자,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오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자, 오늘도 셀트리온이 그죠? 아이, 사 점 사칠 퍼센트나 급락을 했네요. 근데 이제 오늘 제가 두 가지 이슈를, 어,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늘 이제 어쨌든 뭐 시장 끝나고 나온 내용 중에 홀딩스가 물론 우리야 뭐 알고 있는 내용이었고 또 미리 말씀도 드렸었지만은 이제 공식적으로 언론에서 그죠? 단독으로 보도가 되었어요. 홀딩스가 나스닥에 상장을 할 것이다. 그것도 서 회장의 입을 빌려서. 그래서 요 부분 기사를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이런 뭐 당연히 기사가 나올 거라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지난주 후반에부터 뭡니까? 이 한국투자증권과 검은머리 그리고 국내의 미래대우 차명계좌 성격의 자전이 크게 이루어졌었죠. 그러니까 그 자전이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투의 매수가 이게 좀 의심스럽다. 그죠? 이게 파악이 안 된다. 근데 오늘 딱 그걸 이제 파악이 되었어요. 그죠? 쇼였다. 그죠? 이렇게 쇼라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들의 물량 뺏으려고 하는 전략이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오전하고 오후에 어, 막 몸도 좀 그렇고요. 주말에 이제 이 브이브이아이피 전화를 드리면서 얼마나 기가 아파서 이게 전화 통하는 게 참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죠? 또 이제 주주분들이다 보니까 한번 통화를 하면 또 <laughs> 기본이 그냥 십오 분이에요. 십오 분. 그죠? 그래서 이제 오늘도 지금 계속 전화를 하다가 방송 진행을 하는데요. 이제 오늘은 그만하고 싶어요. 아우, 정말 입도 마르고요. 그래서 내일 또 전화를, 에, 아직 전화 안 온 분들 많이 계시죠? 어, 왜 안 오지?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 차분하게 천천히 기다리고 계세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하신 분들도 지금 전화를 제가 칠 공이 칠육일에 구육 땡땡으로, 구육 땡땡으로 이제 전화를 가면은 여러분들 꼭 전화를 받으셔야 돼요. 몇 분은 보니까 이게 뭐 어디 또 선거, 지금 뭐지 그거? 어? 설문조사인지 안 받는 분도 많이 계시긴 하시던데, 음, 그래서 그 안 받으신 분들은 제가 최종적으로 주 또 후반에 그렇게 한번 드릴 테니까요. 기껏 기다려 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아무튼 <clears throat> 두 가지, 음, 근데 지금 시간 내에 셀트리온이 오우 삼천삼백 원 급등을 또 합니다. 이제 그게 홀딩스가 나스닥 상장한다는 부분이, 예, 어쨌든 단독 보도가 나오면서, 기사가 나오면서 이제 이런 현상이 나왔고, 그래서 한국투자의 수상한 거래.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분들한테도 이제 오늘 뭐 장문을 두 번 보내드렸잖아요. 요선하고 주가 또 셀트가 빠지는 부분에서 또 오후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제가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냐 하면 앞서가지 마시고요. 어, 딱 문자만 따라오시면 돼요. 아시겠죠? 우리 여기 이제 또 뭐 우리 브이브이아이피도 다 청취를 하실 텐데 문자만 따라오십시오. 음, 제가 올해 쇠복이 좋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쇠복이 올해 좋다니까. 그죠? 지금 뭐 카카오 이런 뭐 단기 수익 나고 이런 걸 저는 그거 말하고 싶지 않고, 우리는 어차피 셀트야. 뭐 카카오 수익 나본들 내가 뭐 하겠어? 물론 여기 이제 카카오로 지금 뭐, 어? 보니까 몇 천만 원 부분들 그분들이 음악 금액이 크시니까 조금 투자해도 그런 거지. 카카오나 이런 것들 별로, 그죠? 음, 우리는 셀트가, 응? 대박이 나는 게 더 수익이 훨씬 크잖아요. 물론 카카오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뭐 다른 분들은 카카오도 매매 좀 해보고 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으로, 어, 제가 <clears throat> 하니까, 어, 문자만 따라오시고요. 그리고 오늘도 몇 분 이제 이렇게 문자도 주시고 톡도 주시고 하셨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저만 따라오십시오. 제가 누군지 아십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두 개를 가지고 좀 말씀드리고, 오늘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 방송을 쭉 하다가 다, 예, 코스피가 어쨌든 구 일 만에 그래도 강보합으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셀트의 공매도는, 그죠? 공매도는 외국인들도 아니잖아요. 국내 기관놈들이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십 년 동안 해왔지 않습니까? 그죠? 최근에 그렇게, 물론 주가는 지금 이제 주가가 최근에 좀 빠진 부분에서의 하락은 어떻게 보면 뭐 다른 놈들도 많이 빠졌어요. 그죠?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사실 이제 제가 연말에 이제 배당 투자하자고 했던 기아차 같은 게도 많이 빠졌더라고요. 오늘 물 올랐지만 이것도 뭐 많이 빠졌어요. 그죠? 뭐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응? 그러니까 최근에 시장 자체가 많이 좀 빠졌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현대차도 많이 빠졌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내가 못 참고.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결국은 올해 주도주는, 그죠? 셀트리온이에요, 여러분. 그 부분을 이해가 아주 안 가시죠? 왜? 주가 빠지면. 제가 저번에도, 어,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우리 이제 브이브이아이피 분들도 뭐, 응? 일부 저하고 통화하신 분 중에, 응? 제가 그 이야기 말씀드렸잖아. 그러니까 그게 그, 그 부분만 그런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저 그런 문의를 많이 받았어요. 그죠? 연말 연초에, 아, 적금 해약해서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습니까? 그거 상투였잖아. 그러니까 개인들이 흥분하면, 아, 여기서 좀 뭐 신용 레버리지를 좀 쓰면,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반대로, 어, 아, 이거 좀 이렇게, 근데 지금은 안 하죠. 반대로 또. 왜? 빠질 것 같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기관, 그 뭐야, 개인들이 막 전문가들도 막 흥분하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왕배를 하는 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이 부분 자체는 결국은 셀트로서 큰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카카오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카카오는 제가 그렇게 하려고 이제 우리, 어, 브이브이아이피 분들한테 이렇게 단기로, 그죠?
지금 수익 거의 꽤 많이 났을 걸. 이거 어, 사만 원대 후반에서 매수한 거, 사만 구천, 그 당시 사만 구천오백 원 뭐 이때 매수한 거잖아. 지금 육만 얼마야. 물론 뭐 이쪽 알테오젠은 지금 어? 오만 원대 후반에 매수한 거 더 대박이고. 근데 그거를 중간에 사고 팔고 안 하고 온 게 결국은 이 얘들이 지금 시장에서 최고가 되어 있잖아요. 근데 계속 최고가 되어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문자도 그런 말씀 드렸어요. 조만간에 한번 매도할 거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이제 따라 보십시오. 그래서 자, 물론 다 소중하지만 또 이제 에, 유료 회원분들이 들으면 또 소중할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 청취하신 여러분 다 지금 소중합니다. 셀트 주주분들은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저는 그래서 이제 그 삼성바이오가 오늘 그죠? 이 점 육 퍼센트 급등을 했잖아요. 왜 그럴까요? 제가 이제 저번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셀트의 공매도의 보험이에요. 보험. 그죠? 보험. 보험이라는 게 뭡니까? 주가가 앞으로 올라가면은 공매도 치놓은 게 손실을 보니까 그 손실을 많이 하는 게 삼성바이오로직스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오전장에 문자도 그렇게 보내드렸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플러스를 낸다는 것은 조만간에 셀트가 이제 또 한번 크게 상승하겠구나, 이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근데 장 딱 끝나고 오늘 주가 급등하는데, 물론 내일은 뭐 그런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죠? 그래서 그 부분을 이따 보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아무튼 이천이십사 년도에는요, 음, 셀트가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미국에서의 에스씨 쪽에서 그죠? 매출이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서 들으면 좋겠다. 자, 오늘 시장 부분에서는 뭐 조금 보면, 자, 지수가 이제 오늘 처음으로 그죠? 자, 지수가 이제 딱 살았어요. 지금 지수를 그나마 살렸어. 다행이야, 이게. 아, 지금 이제 어쨌든 오늘도 지수가 장중에 마이너스 같지만 결국 이제 강보합 영 점 구사, 구 일 만에 플러스로 막, 그러니까 그동안에 팔 일 동안 이렇게 시장이 하락한 부분도 별로 없었어. 그죠? 근데 이번 시장이 이게 참 신기한 게, 제가 이제 어제도 그 수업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우리만 왕따예요. 오늘 일본도 급등이에요. 그죠? 최근에 우리 시장만 지금 왕따를 당하고 있는데, 아, 왜 그럴까? 그래서 왜 그럴까가 아니고, 저는 우리 국내 기관들이 참 문제가 많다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기관들이 문제가 참 많아요. 우리 기관들 그 헛, 헛되게 그 공매도 하지 마세요. 공매도 그거 수익도 못 내면서 왜 맨날 버티고 있지? 이 기관들이 지금 셀트는 뭐 그 성장을 막기 위한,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한 건 아니에요. 성장을 막기 위한 공매도였지만, 근데 일반 이제 종목들은 사실 이게 우리나라 국내 기관들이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이 한국형 헤지펀드 허가를 받은 거잖아요. 그 이전에는 기관들 공매도도 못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뭐 이천 뭐, 뭐 주가 빠져도 그죠? 맨날 쳐다만 보고 있어야 되고. 이제 그래서 결국은 이제 정부에서, 박근혜 정부에서 허가를 해줬는데, 근데 이 바보들이, 이 바보들이, 어, 허가해주니까 이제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도에 그때 이제 미국 금융위기 이후에 주가 막 올라왔을 때 있잖아요. 그죠? 그때 쉬었다가 몇 돈 내려갈 줄 알고 전부 공매도 엄청 친 거예요. 공매도를. 그죠? 근데 공매도를 쳤는데 미국 시장은 날라갔죠. 그때부터 이천십삼, 십사, 십오, 십육. 근데 우리 시장은 이천십삼, 십사, 십오, 십육 벅벅벅벅 끼었죠. 주가는 올라가는데 뭐야, 계속 주가 손실 보니까. 그러니까 그게 지금까지도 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바보들. 그러니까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왕따가 아니고 우리가 뭐 그렇다고 계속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부분에서 그러니까 악재는 악재는 무조건 다 들이대고 그죠? 하잖아요. 응? 맨날 뭐 주식 뭐 시장에 뭐, 어? 외국인이 팔고 나간다, 환율이 어떠다 저떠다, 경기가 어떠다. 미국은 뭐 경기가 물론 좋긴 해요. 일본은 뭐 좋아서 지금 주가가 벌 올라갑니까? 이 기관들의 문제가 좀 많아요. 근데 이 기관들의 문제가 많은 부분들을 어쨌든 우리 셀트가 지금 뭐 셀트의 공매도의 주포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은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크게 어디 빨리 게 없다 말씀드리잖아. 그죠? 왜? 매듭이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쭉 종목들 오늘 이제 수급은 외국인들이 결국 막판에 좀 돌려 세웠죠. 사백구십칠억. 기관들은 이제 의미가 없기는 해요. 지금 수급은. 왜냐하면 다행히 이제 금융투자 쪽이 어쨌든 이번 주, 지난주 후반부터 좀 매수를 시작을 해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연기금 이놈들이 국민연금이 문제예요. 또 국민연금이 어쨌든 일월 달까지 거의 한 일조 이천억 정도의 주식을 매도한다고 하니까 그럼 일조 이천억을 파는데 주가가 뭐 아웃소싱 됐든 뭐 투신이 됐든 뭐 또 그죠? 뭐 운용사가 됐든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수급적으로 지금 갇혀있기는 해요. 뭐 연기금의 수급 때문에. 근데 오늘 보면은 종목들은 이제 그동안 낙폭이 심했던 자동차 쪽이 이제 오늘 강했고, 그죠? 자동차, 기아차가 이 점 구 퍼센트니까. 그리고 이제 이쪽에 삼성바이오가 어쨌든 시총 이것도 크니까. 그리고 삼성전자가 아무튼 잘 버텨냈죠. 그죠? 삼성전자 제가 이제 베테랑에서도 단기로 추천드린 종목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시장의 감각을 모르면 이런 거 단기 할 줄 모릅니다. 그죠? 근데 이제 어쨌든 삼성전자도 블록딜 관련 부분에서 그래서 어 사실 오늘 이제 시장의 안에 그런대로 좀 시장 부분에서 긍정적인 부분에서는 자동차가 바닥을 보여줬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셀트는 어쨌든 뭐 오늘 좀 밀긴 했지만 이제 어 내일은 바닥을 보여주겠죠. 그죠? 그럼 상승 흐름으로 탈 수밖에 없는 부분이 오늘 수급 부분을 보면 그 답이 나와요. 금요일부터 해서 오늘까지 그동안 밀렸던 부분들. 그러니까 지수가 하락하는 부분에서 프로그램 매도도 나왔던 부분이었고, 오늘은 지수가 강보합권에서 오늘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오니까 셀트 프로그램 매도 들어왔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지수 부분에서는 앞으로 연기금의 매도가 좀 나올 텐데, 지수 부분에서는. 근데 연기금이 과연, 그죠? 셀트를 앞으로 계속 팔아낼까요? 오늘도 셀트 그렇게 크게 판 건 아니에요. 만 삼천 주니까, 그죠? 근데 이제 합병을 함으로써 연기금은 어쨌든 셀트리온을 앞으로 사백만 주 이상은 사야 되니까 그 시기가 이제 언제쯤일지 그 부분이 아직까지 안 된 것이고, 그리고 어, 패시브 물량도 제가 안 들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팔려면 저쪽에 있는, 어? 물려있는 그런 주식들 파세요. 셀트 뭐라니까 승부를 보시라고. 어? 마음이 이렇게 헷가닥 헷가닥 해가지고 돈 벌 수 있겠어요? 조금 빠지면 막 가슴이 떨리고 그러면, 지금 셀트에 가슴이 떨리면 어떤 주식까지 돈 벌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아, 지금 셀트리온에 가슴이 떨리면 여러분들 주식, 아, 어떤 주식까지 돈 벌 수 없어요. 가장 셀트리온이 지금 안전한 거예요. 어? 안전하고 여러분들이 올해 수익을 가장, 거의 가장 안전한 것은 뭐냐? 그 실적이거든요. 실제 이제 악재가 거의, 악재 거의 없어요. 물론 이제 이번에 뭐 그런 수는 있겠죠 또. 근데 그 공격이 저는 이번에 예, 나왔다 보는 것이니까. 자, 그렇게. 그래서 오늘 수급적인 부분이 조금 전체적으로 좋지 못한 상황에서 이거를 적절하게 잘 활용한 놈들은 누구다? 그 셀트는 여전히 차명계좌와 역외 펀드, 역외, 역외도 차명이잖아요. 그죠? 건물이 뭐 신한이든 제이피든, 응? 국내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차명계좌로만 오락가락하는 거야. 그, 그 부분이 이제 뒤에 이제 증명을 제가 시켜드릴게요. 아시겠죠? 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나 쪼려. 쪼리면 셀트 하지 마. 카카오 해. 제가 카카오도 말씀 많이 드리잖아. 카카오는 지금 또 지금은 좋지. 뭐 카카오는 작년에 빠질 때는 뭐 좋았어요, 여러분? 응? 제가 이번에 카카오도 토요 특강에서 그렇게 말씀을 많이 드리잖아. 근데 뭐 어, 네이버하고 네이버도 좋습니다. 네이버도 물론 좋았어요. 그러나 카카오하고 네이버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들. 주가가 앞으로 오른다고 하더라도. 무슨 말 아십니까? 카카오 가니까 네이버 삽시다? 그런 주식을 제가 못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지. 카카오가 가니까 네이버 삽시다. 이거는 주식을 못하는 사람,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야. 왜? 올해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제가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그랬죠. 어, 셀트 잘 가니까 어, 뭐 바이오 아무거나 하나 사면 되겠네? 한번 사봐 그러면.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하시면 돼. 흔들리지 말라고 우리 비비, 비비비 클럽님. <laughs> 그죠? 음. 물론 그런 분들이 뭐 대부분 안 계시긴 한데 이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하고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죠? 똑같으면 뭐. 그래서 제가 오늘도 목소리가 막 어제 막 주말에 얼마나 전화, 귀가 아파, 귀가. 어, 전화를, 그죠? 음. 저 상담사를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자, 됐죠?
자, 이제 한번 볼게요. 자, 미국은 어쨌든 뭐 미국은 지금 이십 일 위에 있는데 조금 이제 음봉이 나온다는 것은 뭐라고 그랬어요? 어, 어, 그렇게 좀 좋지는 못하다. 미국이 고점 돌파를 할지 안 할지 그 부분에 좀, 좀 부담스럽긴 해. 미국은. 미국은 빠진다. 우리가 뭐 여기서 빠, 우리는 왜 미리 많이 빠졌는데 이제 빠질 건 없어. 어, 이천오백 요 전후 자체를 크게 깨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그죠? 그렇다는 것은 뭐야? 그러니까 지금 셀트도 결국은 시장이 좀 밀리면서 이 새끼들이 공격한 거거든요. 그죠? 이 새끼들이. 이 새끼들이에요, 이 새끼들은. 응? 저보고 뭐 품격 있게 방송하라고 막 저 형님이 맨날 그러는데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주식시장에서 무슨 품격 가지고 폼 잡고 앉았어요, 여러분. 전쟁인데 이 새끼들. 그렇잖아요? 폼 잡고 여러분들 어 뭐 품격? 돈 잃어봐봐. 무슨 품격이 필요 있겠어. 기관 놈들도 마찬가지야. 외국 놈들도 마찬가지야. 아시겠죠? 품격 따지려면 주식시장에서는 돈 벌 재테크하지 말고 다른 데 가서 해. 아시겠어요? 자, 오늘 이게 이제 시간 외에 <clears throat> 장 끝나고 이제, 예, 장, 시장 끝나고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그 이쪽에 이제 시간 외에 종가를 보니까 정확하게 한번 볼게요. 시간 외에 종가를 보니까 삼성전자는 이제 보합으로 끝났죠. 종가에, 그죠? 시간 외에 삼성전자는 보합으로 끝나고, 카카오는 시간 외에 마이너스 이백 원에 끝나고, 그리고 이제 어, 셀트리온을 보니까 어우, 저 놀랐어요. 갑자기 아까 좀 끝나고 제가 한 번씩 보거든요. 그때는 뭐 보합권에서 뭐 플러스 뭐 여기 갔다 갔다 하더니 갑자기 끝나고 보니까 삼천삼백 원이 올랐어요. 일 점 칠오 퍼센트 급등을 보였어요. 이게 이제 바로 뭐냐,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단독 해가지고요. 이런 거는 단독 안 하고 새끼들 했으면 좋은데. 단독 셀트리온홀딩스 미 나스닥 간다. 자, 이거는 이제 미리 우리가 말씀을 알고 있은 내용이에요. 그죠? 세장이 제이피모건 컨퍼런스 말은 하지 않았지만, 그죠? 오조 원의 뭐예요? 헬스케어 펀드를 만든다는 부분 자체 백조, 그죠? 시드머니는 오조라고 그랬으니까 백조 펀드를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이거 백조 펀드를 아무나 만들 수 있겠어요, 여러분들? 요즘 뭐 정부에서 뭐 오조, 삼조 뭐 지원합니다. 그래도 주가가 벙벙 나는데. 자, 이러면 연내 나스닥 상장, 전문가로서 헬스케어 투자, 국내 창업가의 후원자 찾겠다. 홀딩스가 통합 셀트리온 지배, 지분 이십일 점 오 퍼센트, 팔조 팔천억 가치, 나스닥 시총 십조나 무난할 것이다. 나스닥 십 조. 대한민국에 갖다 놓으면은, 그죠? 십 조. 아, 그렇게 받겠어요. 대한민국 갖다 놓으면은 뭐, 한 오조, 오조도 못 받을 거예요. 한 이, 삼조? 그죠? 자, 그러면 제가 그래서 나스닥 상장의 장점이 뭐냐 하면, 국내 상장하는 것보다도 많은 뭘 유치할 수 있어요? 자금을 유치할 수 있어요.
국내보다도. 근데 사실은 이제 이런 게 있잖아. 셀트리온 홀딩스가 있고 셀트가 있어. 그러면 셀트 그러면 이게 분산이 되잖아, 자금이. 그죠? 근데 나스닥에서 해버리면, 그죠? 그쪽 사람들은 거기서, 우리 이쪽에 셀트리온은 셀트리온대로, 그죠? 그래서 외국 자본가에게 익숙한 투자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에서 나스닥에 상장을 시키면, 그죠? 셀트리온이 국내에 있는 여기, 어, 저 회사 엄청나게 좋은 회사구나, 저거. 저거 사야 되겠다. 그래서 막 액티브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국내에 상장을 하게 되면은 소형주로 분리되거든요, 셀트리온 홀딩스가. 자금 유치도 별로 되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에서. 또 그리고 셀트리온이 뭐 세장이, 어? 우리 국내에는 세장의 시장에 증권사가 했던 펀드매니저든 전부 다 세장하면 고개를 다 저어요, 그 새끼들. 옛날부터 제가 연기금 때부터 국민연금 때부터 그랬잖아. 국민연금 펀드매니저가 제 회원 고객의 아들이 있었다고. 어? 자, 강화된 회계 기준을 또 적용을 시키거든요. 이거 뭐 셀트 어쩌고 저쩌고, 지분이 이러쿵 저러쿵, 세장이 이러쿵 저러쿵. 그래서 나스닥에 간답니다. 가야 되고요. 그죠? 쭉 이런 말씀 드렸죠. 말씀을 다음에 또, 그죠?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수급으로 들어가서 보면, 자, 오늘 이십만 주 매수예요. 근데 이 이십만 주는 뭐냐 하면 금요일날 십육만 사천 주 매도했죠. 누가? 검은머리 새끼들이에요. 오늘 이십만 주 매수했죠. 누가? 검은머리 새끼하고 모간 스탠리가 산 거예요. 그러니까 금요일날은 누가? 금요일 목요일날도 모간 스탠리, 골드만. 걔들이 이제 가지고 있다가 갚지 않고 가지고 있는 거잖아, 지금. 응? 공매도 누적을 줄이지 않으니까. 왜? 이 주가 올라가면 좀 눌러야 되고 또 내려가면 더 미, 미, 이, 지금 이렇게 해야지만이 개인들이 물량을 팔아내거든요. 개인들이. 지금 이제 개인들이 최근에 셀트 좀 한번 관심을 가지려고 하니까 또 확 밀어버리잖아. 그죠? 그럼 관심 앞으로 가지겠어요? 안 가져요. 그럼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오히려 앞으로는 개인들이 셀트리온을 매수하는 것보다 누가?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산다는 뜻이에요. 그럼 기존에 있는 개인들의 주식을 작년에도 한 칠십만 주 팔았잖아요. 장기 개인들도. 그죠? 그걸 지금 뭐야? 이놈들은, 이놈들이 아니고 기관들도 외국인도 노리고 있다는 뜻이고. 자, 오늘 프로그램이 사, 사만 육천 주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이 오늘 전체 시장에서 프로그램 들어왔죠. 근데 오늘 누가 눌렀어요? 어쨌든 오늘은 또 오늘 차맹이야. 이 차맹인데 개인으로 판정되는 게 금요일날 이십팔만 주 샀죠. 최근에 신용도 급증을 하고 있죠. 그죠? 이게 다 뭐야? 셀트의 차맹과 연관이 되는 거야. 그럼 이걸 왜 이 짓을 니들은 왜 하느냐? 이렇게 안 하면 여러분들 주식 팔겠어? 지금도 그러잖아. 지금도 여러분들 그죠? 아, 이거 좀 팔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다시 십육만 원까지 가겠는데요.
왜? 그럼 이렇게 하니까 그런 거야. 그쵸? 근데 연기금은 오늘 육천 주 별로 안 팔았죠. 그냥 몸통, 사모, 투신. 그쵸? 그럼 이게 뭐야? 오늘 개인들. 이게 이제 바로 뒤에 보여줄게. 이거예요. 오늘 한국이 삼십이만 주 팔았죠. 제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그런 말씀입니다. 수상하다, 이 새끼들. 응? 한국이. 패시브도 아닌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오늘 누가 샀어요? 신한놈들. 그러니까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은 한국이 사고 신한이 팔고, 오늘은 한국 애들이 팔고 누가 신한이 매수했죠. 검은머리가. 그럼 이놈 가-, 같은 놈들이잖아요. 그럼 이건 뭐야? 차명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저, 증명되었잖아. 차명이야. 이게 신용과 연관되는 물량인지는 모르겠으나 어쨌거나. 근데 이걸 누가 가져갔어? 검은머리. 누구? 신한. 또 외국계 누구? 모간스탠리. 여기에 그런 놈이 누구예요? 그런 놈이? 그들은 놈이 바로 자산운용사 삼성이에요. 구만주. 어? 톡! 한 방 맞아서 아픈데 거기다가 톡 또 때려. 더 아프잖아. 그죠? 아이 자식들 얄미워 그런 것들을 보면. 자, 그러면 요거를 십일 일부터 십이 일 날 이틀 동안에 매도한 주체가 누구예요? 아, 매수한 주체가 바로 한국이에요. 오십만 주죠. 오십이만이 매수했습니다. 얘네들이 이틀 동안 주가 내리고 올, 올리지도 못했죠. 오십이만 주 매수. 누가 팔아, 눌렀어요? 신한, 몸통, 미래에셋. 미래에셋. 이게 뭐야? 차명 성격의 자회전거래 창구예요. 그리고 골드만한과 이놈들 공매도 주포들이니까, 주창구들이니까. 검은머리, 주창구, 그리고 차명 성격의 케이비, 그리고 또 누구? 미래에셋. 그죠? 누가 다 가져갔어요? 한국. 그냥 한국만 가져간 거예요. 자, 그러면 십일 일부터 오늘까지 보게 되면 한국이 얼마 남았어요? 이십만 주 남았어요. 오늘 이제 이게 분명히 오늘 나스닥에 이, 이 비노, 어, 기사가 나왔으니까 내일 아침에 시초가 높게 시작하겠죠. 그럼 내일 물량을 던지려면 누구겠어요? 한국, 한국밖에 없어요. 그죠? 한국 놈들 던지겠죠. 그럼 이십만이 나오고 나면 그럼 이제 똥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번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그죠? 어떻게 보면 흔들림에 있어서, 물론 앞으로도 가다가 이제 큰 흔들림이 있을 거예요. 그죠? 저점에서는 마지막이 아니겠나. 저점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다행히 외국인들이 팔십만 주 샀으니까요. 그죠? 근데 연기금 애들은 오늘도 팔죠. 아마 어, 일월달 내내 팔지 않을까 보여져요. 왜? 기관들이 국, 아, 국민연금이 일조 이천을 판다는데 시가총액 일 위를 안 팔고 다른 걸 팔겠습니까? 그러니까 시장의 흐름을 오늘 셀트가 빠졌는데 상황이 이런데 왜? 무엇 때문에? 누가?
그러면 여러분들 답이 나온 거잖아요. 그럼 시장이 좋은데 지금 지수가 구 일 연속 상승했는데 셀트가 이렇게 빠졌어. 그럼 이 주식은 똥주라고 해야 되겠네. 그러면 없애버려야지. 그러나 시장이 지금, 그러니까 이걸 적절하게 누가 공매도 놈들이 활용을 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한 번 더 마지막 셀트 한번 보고 마칠게요. 셀트 자식. 응? 자, 이번 주 지금 주봉상 음봉인데요. 양봉 냅니다. 아, 주봉상 어디였어요? 주봉상. 그죠? 양봉 내요. 양봉 내면은 뭐예요? 딱 한 주 수정 받는 거예요. 오늘 월요일이에요. 내일 화요일이에요. 그죠? 그래서 흔들리지 말라고. 어? 그리고 사고 팔고 하고 싶으면 제 방송 듣지 말고 유튜브 중에서 사고 팔고 하는 유튜브들 되게 많아. 그거 들으면서 따라해. 그럼 돈 벌 수 있을 거야 아마. 응? 아시겠죠? 자, 화이팅 하시고요. 자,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칠육일에 구육공공으로, 아, 죄송, 이거 큰일 났다. 칠육일에 구육 땡땡으로, 땡땡으로, 그죠? 전화 공이, 전화 오는 전화는, 어, 브이브이아이피 예약한 전화니까. 오늘은 이제, 아, 오늘 이따가 또 축구한다고 하니까 오늘은 좀 안, 이제 끝이고, 그죠? 어, 내일 또 다시 내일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가치주 셀트리온 화이팅다!